프로살림러들의 애정템 커쉬 올인원 세정 롤티슈 사용 꿀팁 대공개할게요. 손자국이 많이 묻는 냉장고부터 넓게 펼쳐서 여러 번 닦아주세요. 닦을수록 물기가 날아가서 물얼룩 없이 잘 닦여요. 다음은 요리 후 굳은 음식물과 거슬리는 생활 얼룩들. 물 세제 필요 없이 편하게 청소 가능하고 자주 닦기 힘든 후드 기름때도 잘 닦이네요. 닦고 난 티슈는 버리지 말고 재활용해 알뜰하게 청소해주면 좋아요. 청소해도 티가 잘 안 나는 건식 화장실, 거슬리는 거울 물때, 수전 물 얼룩도 물 세제 없이 커쉬 세정 티슈로 닦아주면 끝이에요. 구석구석 먼지들도 커쉬로 잘 닦이죠? 창문도 문제없이 청소 끝! 닦다 보니 중독돼서 리뷰처럼 닦을 곳을 더 찾게 되네요. 세정 롤티슈 할인 중! 놓치지 마세요.